시키고 집에 나와. 아니 어제 아랫게는 이거 하다가 여기가 터져가지고 질질질 흘렸어. 왜 그러냐면은 아랫게 우리 어벙이 품바님이 뭐 습 물쇼도 아니고 스트립쇼 하다가 이거를 입어갖고 이게 물을 다 먹어갖고. 야 있어봐. 어, 이대로 아, 제대로 한번 알았어. 자 제대로 잠깐만 잠깐만 물을 한 잔 먹고. 아휴 제대로 앞으로 좀 더 가야지. 똑바로 좀 해라. 어, 똑바로 좀. 아, 제대로 못하냐. 다시 한번 더 해봐. 아 진짜 안 돼. 어, 이걸 빨리 이렇게 못 돌려? 한번 해봐. 반대로. 똑바로 딱딱 맞춰라. 그래 손이 안 맞잖아. 그렇지. 한 사람만 돌리고 가만히 있으면 돼. 그래. 아이씨, 앞으로 좀 더. 아유 진짜 니, 니가 똑바로 해야지. 알았어. 야 수구리. 아니 수구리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수구리요. 수구리요. 여보세요. 수구리라고. 수구리요. 어. 어. 자. 아이고. 자. 어? 아, 괜찮아. 아, 하울링 떨어가 알았어. 하울링 난데, 하울링 난데. 하울링 난데. 어, 허리 아파? 어, 어. 어저께 허리 아파서 잠 못 잤다고? 진짜로? 어? 자, 어벙아. 어, 허리. 어벙아, 내가 오늘은 발가락에 종기가 나가고 신발 신고 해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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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뭐라고요? 집에 가라 그러면. 나는 지금 이게 지금 지금 여기가 아파 죽으려고 하는데 지금 웃지 마세요. 공중 올라갈 때는 제발 웃지면 안 돼요. 하늘에 계신 아버님 제발 뽕아 좀 다치게 하지 말아오소서 제발. 그리고 웃지 말아라. 공중에 때 어, 가자. 어, 이제 간다. 어. 가자. 웃지 말라고!
빨리 내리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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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았다고. 아니, 웃으니까는 거기 바람 이면 안 돼. 음악도 좋은 거 있지, 그거 성공하는 거. 알았다고 좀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아, 이제 뛰어내리라 그랬는데 왜? 이제 뛰어내리라 했잖아. 뭘 무거워. 나 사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돼. 살 빠졌잖아, 여기 와갖고.
더 쫓아, 이거 배가 이게
뭐가 쪘어? 아, 유치하게 지랄 동생하고 싸우고 지랄이요. 싸우려면 좀 니보다 큰 사람하고 싸워라. 꼭 지보다 작은 하고 지랄 껐덕대고 지랄. 야, 야, 야! 올라가라 그래. 좀 조심해. 아, 왜, 아, 진짜. 내가 복수해줄게. 복수해준다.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아, 씨발! 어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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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어도 성깔이 내 지랄하고. 으야! 고난이도 물구나무 서기 보여드립니다. 들지, 들, 아, 들면 안 돼. 조금만 기다려. 그렇지, 약간 딱 들어주고, 그렇지. 자, 이제, 이제 갑니다. 자, 한 바퀴 돌기만 가자. 준비하고. 한 바퀴 돌기. 한 번 더. 자, 한 바퀴 돌기. 준비하고, 한 바퀴만 돌자. 하나. 으야, 자, 하차, 차, 차. 똑바로 좀 해라. 하나, 둘, 어, 어, 어. 아, 잠깐만. 아이씨. 아이씨. 나 한 바퀴 돌때 살살 해.
아니, 네가 왜 이걸 자꾸 뒤로 가냐고.
그래, 지랄고 뒤로 가냐고. 좀 너무 올리지 말라고. 내가 이런 상태에서 올라가면 중심을 못 잡잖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아, 웃지 마라. 나 이제 뽕 아파 죽겠다 진짜. 아까처럼 좀 들어줘. 아, 잘만 당겨. 아까처럼 조금만 들어줘. 그거. 아니 이제 이거 끌기 가게 할 거라고. 어, 조금 끌기 할 때 아까 전에 좀, 좀 들어주면은 받쳐준 게, 아, 거기만 당겨주면 돼. 자, 이번에는 고난이 무릎 끌기 들어갑니다. 아우 씨. 자, 이번에 예. 으쌰 으쌰 가자. 하나. 으야 으야 웅아 웅아 웅아. 오케이. 자, 웅아 웅아 가자. 으야 하 헤시 헤 헤야 한 번 더 하나 더 들어가 더 세게. 그렇지. 으쌰. 아, 오늘 잘한다. 으쌰 으쌰. 야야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야야 잠깐만 낑기다. 야야 야 아. 야 낑기다 낑기다. 아, 야. 아, 자 줄이 안. 야, 안 낑겨. 아이샤, 삐, 야, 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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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씨, 아, 웃겨? 아이씨, 니 한번 해봐. 괜찮아. 어벙아, 니가 한번 해라. 한 번만 해라. 아, 공주팬, 그렇지. 아, 맞네. 어, 우리 공주팬 일로 잠깐 나보세요. 오늘 좋은 추억 남기라고. 아, 빨리 와봐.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괜찮아. 일로 와봐. 아이, 이것도 추억인데 공주가 지금 팬이잖아. 그렇지? 어, 이씨? 이씨 하면 안 되고, 어, 잠깐만 있어봐봐. 어, 너는 이제 아직, 어, 잠깐.
우리가 못 들을 것 같아.
뭐라고? 뭐? 씨발, 그런 말 하지 말고. 아, 결혼한 지 이제 일 년밖에 안 됐으니까 아랫둘이 다칠까봐 이제 보호대를 착용을 해야지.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빨리 빨리. 아, 신발 벗고 해도 안 벗어, 벗어. 괜찮아, 괜찮아. 좋은 추억이야, 좋은 추억이야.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얘 봐봐. 그렇지. 잠깐만. 어, 똑바로. 그렇지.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어, 자, 자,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 괜찮아. 야야, 왜, 왜 진짜 찍고 지랄이야.
아니 얼마나 웃긴데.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아까 내가 하는 거 봤지? 봐봐. 맨발 맨발 여기는 안 다치니까 이제 내가 하는 걸 요렇게 하다가 어? 자, 어이 하면은 어이 해주면 이것만 요렇게 탁 하면 돼. 그러면 요렇게 해서 탁탁 아이 이렇게 한번 해줘. 오케이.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우리 잘하라고. 자, 우리 저 어 우리 <laughs> 잠깐 왜 아파? 야, 달수 어디 갔냐? 아, 자, 아, 자, 괜찮아, 괜찮아. 자, 과연 이 줄이 기어다닐까? 자, 아, 자, 한 번씩. 자, 출발. 이제 한번 어이사. 어. 자, 그리고 중간에 딱 쓱. 자, 자, 이제 고난이도 이제 물구나무 쓰기 한번 해봐. 물구나무 쓰기. 물구나무는 어떻게 쓰냐면은 요거를 이렇게 꼭 머리에다가 여기서 받고 이제 다리만 들면 돼. 아, 체력 테스트. 장가를 진짜 확실하게 갈 수 있는가? 아니, 거기다 말고 이렇게 해야지. 거꾸로 요렇게 잡고 여기다가 머리를 놔. 아, 삼각형으로, 삼각형으로. 군대 안 갔다 왔나? 아, 저, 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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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다시. 자, 자, 이제, 어, 됐어, 됐어. 자, 이제 뛰기. 알죠? 자, 아, 하나, 둘, 셋 하면 요렇게만 딱 해줘. 그러면 뛰어. 아, 그러면 줄이 올라올 거야. 자, 하나, 둘, 허리 딱 펴고, 셋 하면 다리 딱 벌려. 그러면 딱 올라갔다가 붕 찌우고 다리를 한번 요렇게 제껴. 불, 이렇게 끈을 딱 제껴주고, 그렇지. 그 다음에 하나, 둘, 다시 한번 딱 올라타고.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게 한번 해줘. 자, 하나. 자, 몸 딱 뛰면서. 하나, 둘, 셋, 벌려! <laughs> 하나, 둘, 셋, 셋. 어, 야, 야, 좀 낮춰. 잠깐만. 야, 잠깐만, 스톱. 자, 요번에 얘네가 잘했는데 지금 니가 못하고 지랄. 야, 니가 왜 못하고 지랄해요? 이 안에 이분은 잘했지, 맞지? 다리만 잘 빠졌는데 지그것들이 못해. 이걸 내, 안 들려? 아? 키가 안 닿? 아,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아니, 키, 그렇게 키가 안 닿? 한번 해볼게. 자, 허야! 하나, 둘, 어. 셋. 아니, 아니, 발 밟고, 발 밟고. 하나, 둘, 셋! 씨발, 키가 진짜 안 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씨. 야, 키 크니 어디 갔냐? 키 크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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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줘, 박수 한번 줘. 아유, 고생했는데, 씨발. 근데 그, 그거는 좀 벗고 가. <laughs> 어, 재밌죠? 한번 해보고 싶다. 여자도 괜찮아. 이거 입으면 돼. 괜찮아.
여자 안 돼.
어, 여자 안 돼. 왜? 여자한테 하면 큰일 나. 어, 재밌죠?
예.
엄마, 너희들 재밌나? 나는 뽕 아파 죽겠다. 아씨, 괜찮지요? 이봐, 이런 데 나오니까 누가 이렇게 웃겨주나? 맞나, 맞나? 맞지요?
야, 안 들려 진짜? 왜 안 들려? 잘 못 들리니까. 근데 내 신발 어디 갔어? 신발?
너무 세게 밀었어.
어? 아, 신발 거기 있어요? 이제 신발 신고. 아우씨, 아우씨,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하고 나면은 다음날 되면 한 이 킬로그램 빠져. 어, 아, 그게 좋아. 엄마 너희들은 돈 주고 살 빼잖아. 우리는 여기만 있으면 자연적으로 여기서 어? 자동 찜질, 찜질방도 하고 땀도 빼고 막 그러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씨, 여, 여타 안 파란데 이분 달라붙었나? 야, 옆판다. 여 사람 못 가자. 됐나? 됐나? 야, 엿먹잔다.